옛날 옛날 어느 산골에 할멈이 살았어요. 하루는 할멈이 팥밭을 매고 있는데 호랑이가 어흥 하고 나타나 잡아먹으려는 거예요. 할멈은 깜짝 놀라 호랑이에게 부탁했지요. 호랑이야, 호랑이야, 가을이 되면 이 팥을 걷어 팥죽을 끓여줄 테니 그때 날 잡아먹으려무나. 호랑이는 알았다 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가을이 되자 할멈은 팥을 거두어서는 가마솥에 한가득 팥죽을 쑤었어요. 그러고는 팥죽을 한 그릇 먹으려는데 팥죽이 넘어가야지요. 아이고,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오겠구나. 할멈은 주저앉아 허엉 울음을 터뜨렸지요. 그때 달걀이 대굴대굴 굴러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은 달걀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달걀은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아궁이 속에 들어가 숨었지요. 할멈이 다시 허엉 울고 있는데 이번에는 자라가 어기적 어기적 기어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은 자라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자라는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물 항아리 속에 들어가 숨었지요. 할멈이 다시 허엉 울고 있는데 물쥐똥이 철퍼덕 철퍼덕 다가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멈은 물쥐똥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물쥐똥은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부엌 바닥에 납작 엎드렸지요. 할멈이 다시 허엉 울고 있는데 송곳이 깡충깡충 뛰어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멈은 송곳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송곳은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부엌 바닥에 꼿꼿이 섰지요. 할멈이 다시 허엉 울고 있는데 절구통이 쿵덕쿵덕 달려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해주지.
할멈은 절구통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절구통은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부엌문 위에 디롱디롱 매달렸지요. 할멈이 다시 헝 울고 있는데 멍석이 풀썩풀썩 다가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멈은 멍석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멍석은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마당에 벌러덩 누웠지요. 할멈이 또다시 헝 울고 있으니까 지게가 지게뚱 지게뚱 다가와 물었어요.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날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멈은 지게에게 팥죽을 한 그릇 퍼주었어요. 지게는 팥죽을 한 그릇 다 먹고 나서 마당 한 구석에 가만히 섰지요. 그 뒤로도 할멈은 허엉 하고 계속 울었답니다.
드디어 밤이 되었어요. 밤이 되자 어슬렁어슬렁 호랑이가 찾아왔지요. 호랑이는 "어허, 춥다" 하면서 부엌으로 들어가더니 아궁이에서 불을 쬐려 했어요. 그러자 잿더미 속에 숨어있던 달걀이 팔딱 튀어나와 호랑이 눈을 탁 때렸어요. 호랑이는 눈을 씻으려고 얼른 물 항아리에 손을 넣었지요. 그러자 항아리 속에 숨어있던 자라가 냅다 달려들어 호랑이 손을 꽉 깨무는 거예요. 아야야! 내 손! 내 손! 호랑이는 화들짝 놀라 뒤로 물러서다가 물찌똥을 밟고 미끄덩 미끄러져서는 송곳에 엉덩이를 푹 찔렸어요. 아, 따가워! 호랑이는 허둥지둥 부엌 밖으로 달아났어요. 그러자 부엌문 위에 매달려 있던 절구통이 호랑이 머리 위로 쿵 떨어졌어요. 호랑이는 멍석 위로 풀썩 고꾸라졌지요. 그러자 멍석이 호랑이를 둘둘둘 말고 지게는 지게뚱 지게뚱 호랑이를 짊어지더니 강물에 풍덩 던져버렸지요. 으악! 호랑이 살려! 호랑이 살려! 이렇게 해서 할멈은 호랑이한테 잡아먹히지 않고 오래오래 잘 살았대요. 고맙다. 다 너희들 덕분이야. 팥죽 할멈과 호랑이 이야기는 옛 이야기 가운데 사랑받는 이야기 중 하나예요. 늙고 힘없는 할멈이 달걀 자라, 물찌똥 송곳, 절구통 멍석, 지게와 힘을 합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호랑이를 물리치는 이야기지요. 할멈은 물찌똥이나 송곳, 멍석 같은 존재도 소중히 생각하고 받아들여 팥죽을 나눠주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졌어요. 이처럼 따뜻한 할멈의 마음이 팥죽 한 그릇에 담겨서 모두 힘을 합쳐 호랑이를 물리치는 행동으로 이어지지요. 반면 호랑이는 아주 몹쓸 존재예요. 아무런 이유 없이 할멈을 잡아먹으려 하니까요. 호랑이는 힘없는 백성들을 괴롭히고 가진 것을 몽땅 빼앗는 탐관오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